와, 이거 준비가 한타 구도를 그냥 비틀었어요.
그 결과 게임이 이제는 이상해졌고 이제 역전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.
여기서
와, 예술이. 와, 평타 하나하나 하나가 낭비가 없습니다.
기다 기다 나 포식자야. 네, 빠진다. 가자 가자 가자.
이거 heal 써줘야 돼.
네.
나 죽었다. 탈리아도 봤다?
할 수 있나? 오케이.
아, 이거 어거지라네. 진 노플?
네.
잠깐 놀러 오긴 했는데.
진 노플이라 볼만하지 않아?
나 잠깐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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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탈리아 노플.
아, 실패. 아, 아 이거 너무 아까운데?
너무 아쉽다.
다 죽겠는데?
나 spell이 없어가지고 라칸 더블
라칸 노플. 하는 중. 잘 붙었다. Nice.
응, 쳐, 쳐.
나도 붙을게. 라칸 오기 전에 그냥 빡딜로 해줄 수 있나? 빡딜?
라칸 지금 집 찍었어요.
어, 라칸 오기 전에 같이 먹자.
음, 이거 그냥 온다 얘네.
라칸 dive 한다. Bottom dive. 주인까지 가고.
이거 집 가는 척하고 해갖고 제가.
Bottom에서 하자. 나 약간 바보인 척 할게 그러면.
들고?
라칸 봐보세요.
탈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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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탈리아.
Nice.
조이 텔 탔다.
조이 텔, 텔, 텔 썼어요.
뺄 수 있나? 탈리아 피 몇이에요?
조이.
조이 노플, 조이 노플, 조이 노플.
갱플랭크 이제 궁 있을 듯? 방금 썼나?
한테 한번 달려가 보고 싶긴 한데.
네, 저 freezing 해볼게요.
얘 bottom 본다. 얘네 bottom 본다.
Bottom 살릴 수 있나? 뺄 수 있나? Nice. 잘 끊었네.
아.
갱플이 집을 가나?
어, 나 살았다.
어, nice.
강도 같아.
어.
뭐지?
돌풍 빠졌다. Bottom 해볼게. Bottom 압박해줄게. Nice.
뺐어?
방금 플래시 뭐 빠졌는데 쟤네?
아, 잠깐만. 아.
라칸 풀 같은데?
저희 이거 call 좀 해주세요. 내려가는 거.
아, 네. 안 미아층 했어야 되는데.
어.
오씨.
일단 mid 밀 수 있어요.
밀어보세요.
오케이.
이거 싸움을 걸어야 되나 우리가?
어, 마오가 좀 걸어. 어, 어, 걸었다, 걸었다, 걸었다. 나 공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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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대. 나 안 먹을게, 이제 안 먹을게.
먹을 수 있으면 go.
아, 지금 가는 중?
봤음.
Nice, nice, nice. 조이, 조이, 조이.
잘 살았고.
저 카운트 에피가 없어요.
용까지 가능할 때?
조이 노텔.
이런 식으로.
조이 노텔.
어, 너무 센데?
이거 대, 그냥 대놓고 싸운다는 느낌으로 붙으면 안 되나?
탈리아 bottom이다.
아, 야, 조이 보자, 조이 보자, 조이 봐.
탈리아 bottom, 탈리아 bottom.
저 소역하기 시전한 게 이거.
Nice.
할만해, 할만해.
소역하기 시전한 게. 가자.
텔 좋았다, 텔 좋았다.
조이 봐, 조이.
조이, 조이, 조이.
조이.
조이. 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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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긴 진. 나이스!
진이랑 조이랑 둘 다 노플.
안 되나? 안 되나?
조이 잡을 수 있어?
나이스.
어,
아, 바로 와야지, 잡지, 바로.
바론으로 부르자. 아이고.
싸워야 될 것 같은데?
잡아줘. 아, 갱플 안 되나?
버프 되긴 하는데.
와, 뭐야?
잡은 거 같은데?
너, 아, 아.
나이스.
까긴 했다.
나 죽었어.
조금 빨렸다, 이거.
아, 까비. 아, 너무 빨렸다.
아.
숨 한번 고르고 가, 가던가 했어야 되는데. 흥분했어, 너무.
딱 가는 척하고 빼려고 그랬는데 무슨 갱플랭크 E 맞고 죽었네?
나이스. 이런다.
아, 이거 어쩔 수가 없다.
아이고, 까비.
까비.
지었나 보네?
어, 온다, 뒤에, 뒤에, 뒤에,
어, 뭐야.
야.
뒤에, 뒤에.
아이고.
야, 뭐 탈려, 살려, 살려, 살려!
통 있나? 저기 통
어디 뺐어, 빨리 어디 뺐어.
빼면서, 빼면서.
나 피 없어?
빼면서, 빼면서, 빼면서.
나 피 없어?
아, 까비.
아이고, 미포도 녹았구나.
이거 완전 뒤에서 와서.
탈리아 끊어주긴 했는데, 공.
다 까긴 했는데.
이거 나 철 없어서 이거 터뜨리고 가야 돼.
나
터뜨려야 돼, 이거. 보지 마.
이거 용 욕심 안 부려도 돼. 우리가 원하, 오게끔 한 다음에 럼블공 해도 되지 않아? 마오로 걸고?
그러면 바론, 바론 가자, 바론 가자.
마오카이가 걸 준비해주세요.
네.
이거 럼블 체력 관리 안 되는데 이러면?
이거 럼블 피관리해야 돼요. 럼블 피관리해야 돼요.
아, 공, 공 깔면 돼, 어차피 나는.
제가 더블, 제가 디펜더지 먼저.
아, 콩콩만, 콩콩만.
그냥 진짜, 진짜 먹을 생각해, 먹을 생각해. 내가 공 갈게.
먹을 각, 먹을 각 나오는데?
먹을 각 보이는데?
나와?
먹을 각 보이는데?
어. 먹고 빼자. 나 빠질게. 나 빠질게.
살려, 살려.
뺄게요, 뺄게요.
그냥 빼야 될 듯?
럼블 볼게요.
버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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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려. 살 사람은 살아! 조이 여기 있어, 조이. 조이 여기 있어.
너무 세긴 해.
조이 보자, 조이 보자.
나이스!
아, 까비.
빼요! 그냥 빼요!
빼자, 빼자.
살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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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.
살 사람 살아.
살아, 살아, 살아.
이거 라칸 이니시가 좀, 어?
어, 마오카이 여기 있을.
이거 돌발 행동 아니야. 가능해.
음.
어, 할만해, 할만해.
가자, 이거 가자.
여기 세 명, 세 명, 세 명!
가지는 중. 나 공 있어.
쪼이죠?
많다, 애들.
간다.
약간 여기서 맞아줄 듯?
여기 이거 이거 딜러가 먹어 딜러가.
아무나 먹어!
김님!
아니
아 야, 이거 뭐야 미친놈이다.
잡을 수가 없는데 이게 없어서.
미드 하려고 한다. 억지로 하려고 한다. 이거 하자 하자.
와보세요. 다
럼블 와봐. 럼블 와봐.
가는 중 가는 중.
내가 조이 묶을게 조이.
어.
아, 진 묶을게 진.
이거 그렇게 아 럼블공 깔리면 좋긴 한데.
어, 저 맞음? 저 체력 좀 빠짐. 저 체력 좀 빠짐.
어 안 걸어도 돼. 안 걸어도 돼. 선push 하자.
힐 좀 힐 좀.
아 이거 빼자.
아
너무 녹았어.
빼면서 빼면서 괜찮아요. 나갈 거 없음.
나 빠질게.
예, 죽지만 않으면 돼. 죽지만 않으면 돼, 여기서.
럼블공 썼구나.
오십 초.
미포공으로 좀 클리어 좀.
클리어 될 때?
나 나 집 갔다 가야 돼. 미포 조심해.
아 나이스 나이스.
나이스.
나쁘지 않다 이러면.
안 되나?
나이스. 용 먹을 수 있어.
용쳐 용쳐 용쳐야 돼. 안 그러면 선push 당해. 쳐. 치고 불러. 이거 안 치면 망해.
궁 팔 초.
야 쓸어 이겨볼게.
일단 먹고 보자.
나이스.
먹고 받고 여기 뜨면 조심. 천천히.
마오카이 살짝 봐줘야 될 듯.
붕붕붕붕붕. 아.
아, 나 끄면 맞았다.
갱플궁이 개빡친다 그냥.
조이 개피 조이. 잘 싸웠다.
뭐야 우리 팀!
야 이거 원딜 지렸고 원딜 지렸고.
아 지렸다.
다들 잘했는데 진짜 원딜 너무 좋았다. 우겨넣는 거.
어, 다 빼고 잘했다.
와 이거 준비가 한타 구도를 그냥 비틀었어요.
그렇죠. 그 결과 게임이 이제는 이상해졌고 이제 역전하는 것도 어렵지 않습니다.
네.
먹고 받고 여기 뜨면 조심.
자 이렇게 저희 개인 방송으로
천천히.
네.
리플레이 대신 한번 지켜보시죠.
라칸이 이렇게 궁극기가 빠져버리면 사실 딱히 세, 생각할 씨씨가 없거든요.
어.
맞습니다.
그냥.
여기서
와, 이렇게 와 예술이.
조이 개피 조이.
와 평타 하나 하나 하나가 낭비가 없습니다.
와
이거죠.
그냥 내 레고를 밟으면서 그냥.
음.
와, 정말 최고였네요.
와 너무 잘했네요. 그렇습니다.
바로 빼야 될 때 갱플 탈 조심. 갱플 조심.
바로 바로 귀환 바로 귀환.
아 자꾸 밟아.
얘네 여기 다 있다.
여기 숨어있다. 여기 숨어있다.
아,
아 근데 이거 확실히 아크샨 할 때 진이 좀 까다롭긴 하네.
어 얘네
얘네 건다 건다.
아이고 이거 너무 밀렸네.
살려야겠지.
빼야 빼면서 빼면서.
여기 뒤에.
빼면 돼 빼면 돼 커버돼 커버돼.
일단 이거 조이 잡을게요 그냥.
마오카이 버티면서 빼요 빼요. 마오카이 빼야 돼요.
우리 잡았어 일단.
이거 갱플 조심.
아 끝날 수도 있겠는데?
끝나나?
분야를 한번 서보긴 할게.
버틸만은 할 듯? 버틸만은 할 듯.
미니언 좀 오는 거 속도 늦출 수 있나 Q로?
일단 나 궁 딸려요. 궁 딸려요.
막을만하다. 럼블 궁 나왔다. 막았다 막았다.
나 집 갔다 가야 돼.
용 해야 될 것 같은데.
나간 거.
여기서
아, 근데
집 못 가게 하고 하자. 용 주고 하자. 용 주고 못 봐?
미드 밀자, 미드 밀자.
미드 밀어줘.
억제기 가능할 것 같아.
명으로 갈게. 집 가는 거 막을 수 있어.
한 명은 집 갔다.
미드 밀고 이거 그냥 승부에서 보자. 승부에서 보자. 승부에서 보자.
마오카이 플래시 있네.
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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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열어봐. 열어봐. 이겼다.
천천히.
천천히 천천히 천천히.
저 못 들어가요. 저 못 들어가요. 잠깐 천천히.
나와 이거. 끝내갖고 나와.
끝내각 나와. 천천히.
죽었어.
라인 줘 라인 줘봐 라인 줘봐.
살려 살려줘.
천천히 천천히.
아이고.
버프 되긴 해. 나 편이 돼.
배려 되나?
편이 돼.
아, 다 부활 부활.
세 명, 세 명.
바론 사십 초.
우리 라칸 순간적인 이니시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.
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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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럼블공 안 되나? 나이스.
아, 지켜줘, 지켜줘.
와, 지킬게요.
저 바로니까.
미칼 어땠는데?
여기 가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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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져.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.
오씨,
아, 아깝다.
아니 아니 미드 가면 할 끝만 끝낼만한데? 미칼 있어요? 미칼 있어요?
와요.
미칼 없어.
괜찮아 괜찮아. 저 짱쌤 고용포 끝낼만함.
끝낼만해.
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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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기 돼.
이거 진짜 우리 바로 먹고 바로 먹고 남았어.
그냥
우리 끝나 이거 끝났는데?
끝났어 끝났어 끝났어.
미려.
끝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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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내. 힐 줄게.
끝내 끝내.
야,
아.
나이스. 우리 게임 왜 이렇게 재밌게 이기냐?
아.
와, 이게 역전 또 역전각이네.
On my mind, so say it with hope and you were sure I couldn't agree that we were meant to be. But